DITONG HY300 플러스 HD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용해본 사람들은 선명한 화질과 좋은 음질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1280 곱하기 720p 해상도에서의 비디오 재생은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또한 패키징이 잘 되어 있어 안전하게 도착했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고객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점을 강조하며 유용한 리모컨과 블루투스 기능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밝기가 다소 낮다는 의견도 있지만 가정용 홈시어터로는 충분히 괜찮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프로젝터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간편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훌륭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HONGTOP 안드로이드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300 ANSI 루멘의 밝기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칭찬하는 점은 화질인데요. 1080p 해상도와 4K 지원 덕분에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무선으로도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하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소음 문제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성능과 조정 가능한 밝기로 많은 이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홈 영화관을 꾸미고 싶다면 이 프로젝터를 추천합니다. Magcubic HY310 미니 프로젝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선명한 화질과 밝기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1800p 기본에 4K 지원까지 정말 뛰어난 비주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화면이 항상 선명하게 유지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시청이 가능하죠. 음성 보조와 에어마우스 기능도 사용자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6 지원으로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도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팬 소음이 다소 거슬릴 수 있지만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라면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 또한 컴팩트하여 휴대성이 뛰어나고 먼지 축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만큼 가정용 영화관을 꿈꾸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